네, 안녕하세요 본주님 반갑습니다. 네, 지옥의 제로스 형님 거 들어왔습니다. 아덴마을 가서 컨텐츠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우리 본주 형님이 오늘 이제 합성 맡겨주셨어요. 합성 엘릭서 및 팩 오픈, 스킬 합성, 인형 합성, 변신 합성 맡겨주셨습니다. 창고에 있어요. 아, 잠시만요.
어디로 갔지?
아이고, 뭐야 이거. 아우, 깜짝이야. 아, 형님, 아니 뭐예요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엘릭서가 뭐 1600개가 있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잠깐만, 이게 뭐지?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지금 하프 엘릭서를 아예 안 만드셨구나. 업적도 있으시다고요?
히오, 아꼬미, 소대소대님 추천 감사요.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이게 뭐 업적 있어. 아니 이걸 왜 안 받으셨지? 아, 야, 이게 뭐야? 야, 이런 걸 왜 이렇게 안 받으셨을까요, 형님? 와, 이런 분 또 오랜만이네요. 아, 예전에 뵀을 때도 좀 이런 시기였는데, 와, 대박이네요. 여전히 대박이시네요, 진짜로. 이건 뭐죠? 어? 야, 뭐냐, 이거. 축하드립니다. 이야, 다크아딘. 전설 인형을 또 뽑으셨네. 어휴, 야, 축하드려요, 형님. 이거는 당연히 하프 엘릭으로 가겠습니다. 전부 다. 1730개. <laughs> 나 이거 하프 엘릭서 이렇게 많이 모은 사람 태어나서 처음 봤다, 씨. 이거 다 먹기도 개빡세겠다, 이거. 와, 미쳤다. 173개. 이거 어떻게 참았지, 이거를? 원뎁 다 올려. 물방 다 올려버려. 야, 이거 딱이다. 본주님 spec up 쩔어버렸습니다, 형님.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메인 게임 들어갑니다. 합성이거든요. 설마. 와, 미쳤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자, 본주님이 일단 영웅 인형 같은 경우는요, 고급하고 희귀만 전부 다 합성을 좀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영웅은 이제 중복이 나오더라도 전설 도전까지는 안 간다고 하시네요. 아니, 이걸 이렇게 모을 수가 있나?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끝. 150장이고요, 여기. 와, 변신 인형 비슷비슷하게 나와줬네. 80여 개씩 거의 맞춰서 지금 나온 상황이거든요. 이제 영웅 도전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일단 두 개씩 가볼게요. 아, 오른쪽 좋네요. 오른쪽 좋았지만 안 쳤고요. 까비고요. 스무스하게 한 세네 개 가져가겠죠. 오른쪽 쳤네. 쳤네. 그렇지. 나이스. 이런 식이에요. 두 개가 맞네요. 두 개가. 우그, 아, 발키리군요. 아, 우근 줄 알았는데 까비였고요. 오른쪽!
아, 야, 진짜, 씨. 안 되는데. 아, 메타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본주님, 일단 보상받기 하겠습니다, 형님. 컬렉! 커츠, 커츠! 커츠! 오, 나이스! 야, 커츠는 이득! 야, 오른쪽 나왔지? 아니구나. 아, 뭐야? 아니, 이런 거는 좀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한 번만. 아, 주자. 장난치지 말고. 왜 이렇게 번개 안 치냐. 미쳤나, 게임이 이거. 자, 형들, 재물 주고 갈게. 자, 본주 형님이 스킬 합성 먼저 좀 가재요. 아까 인형 재물이 잘 들어갔고요. 본주님이 지금 영스가 2개밖에 없거든요. 이게 메인 컨텐츠인 것 같거든요, 지금. 자, 50번 도전이고요. 확률은 무려 1%입니다. 빌어먹을 게임. 돌아라. 돌아, 새끼야. 돌으라고. 돌아. 괜찮아요. 첫 페이지에서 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두 번째부터가 시작이죠. 원래 그래요. 여긴 돌 수도 있어요. 제발 돌아버리게 해줘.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게일 좋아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더! 까비. 아, 일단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다? 한 페이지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또 돌 수 있을지. 자, 갑니다. 돌아라, 새끼야. 돌려! 돌려! 돌리라고! 아, 까비. 아, 근데 일단 하나 좋아, 하나 좋아. 나쁘지 않아. 일단 괜찮아요. 그래, 한 개 뜬 게 어디냐. 다 안 뜨는 경우도 있는데, 그지? 인형을 마저 갑시다. 네, 본주님 교체 같은 거 안 한다고 하시고요. 자, 마저 갈게요. 지금 하고 있는 요 확률은 12%입니다. 12%. 야, 오른쪽 거의 나왔네. 아, 진짜 게임 힘들다, 힘들어. 와, 진짜 돌겠네, 이거. 두 개는 쳤다, 진짜 인간적으로. 맞지? 와, 이게 진짜 미친놈들인가봐요, 형들. 어? 나와야지, 이제! 야, 씨, 10번 연속이라고! 정신 나간 놈들아! 아니, 확률이 12%인데, 진짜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머미로드. 나와도 기분이 안 좋아. 또 나와야 돼. 몇 개 더 줘야 된다고. 이번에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그렇지. 어! 나이스! 오호! 쌍번개! 이러면 또 졸라 좋아해, 또 그냥. 어? 두 개 치면 개 좋아하지. 이러니까 리니지, 이 맛에 리니지 하는 거지, 썩을 거. <laughs> 하나만 더 줘, 하나만 더 줘. 하나만! 아! <laughs> 또 줬다! 야, 나이스. 아, 뒤에 몰아주는구나. 고마워, NC. 역시, 징징은 과학이다. 다시 한번 입증이 되는 순간입니다. 기가 막히네요. 아, 역시, 졸라 징징거려야 돼요. 인정? 그래야 돼요. 아, 쩔었어. 서비스로 한 개 더 줬어요. 샥샥샥.
야, 오, 야, 맨 오른쪽. 오, 아, 죄송해요. 방향 감각이 없어가지고 왼쪽이라고 말하려던 걸 제가 모르고 오른쪽이라고 잘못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가운데네요. 가운데! 가운데! 다 안 치네요. 죄송하고요. 확률이 정확해요. 9번당 하나. 거의 뭐 정신 나갔죠? 이제 하나 줄 때 됐네요. 이제 이번에 나와요. 확률상으로 줘야 맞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주는 거예요. 제가 수학하는 사람이거든요. 경비 창레드 나왔고요. 짝, 짝, 짝. 오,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나이스. 아, 봐봐요, 형들. 내가 이렇게 어디에서 번개가 치는지 잘 맞추는 사람이에요. 기가 막히죠? 단테스. 자, 계속 가요. 확정보상 받아주고요. 블루디카 나와라. 블루! 아, 야, 단테스가 있냐? 군터? 없으면 게이득? 게이득. 와, 진짜 오늘 컬렉 돌아버리게 그냥 올려버리는데? 야, 가운데 나왔다. 가운데. 그렇지. 봐봐. 로즈마리. 딱 나오죠. 그죠? 오른쪽이다. 이번에 오른쪽. 아, 아니구나. 착각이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번엔 어딜까요? 왼쪽이네요. 왼쪽. 왼쪽. 아이씨, <laughs> 좀 줘, 이 새끼들아. 자, 형님들. 6번 조졌잖아요. 이번엔 준다는 거예요. 수학적으로 그게 맞아요. 자, 이번엔 줍니다. 무조건 칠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에요. 두 개도 줄 수도 있어요. 거의. 오른쪽, 오른쪽. 이거 봐봐. 주죠. 그죠? 예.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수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싹, 싹, 싹. 가운데? 죄송합니다. 진짜 아까부터 방향치가 좀 심해가지고요. 네, OM 블루 나와. 오, 이거 컬렉인데? 개 좋은데? 좋고요. 싹, 싹, 싹. 야, 이거 왼쪽이네요. 왼쪽. 죄송합니다. 네, 방향 감각을 좀 많이 잃었어요, 제가. 아이비 컬렉이냐, 설마? 우와, 야, 오늘 본주형 컬렉 미쳤는데요, 진짜? 바닥공사 지려버리게 해버리는데? 자, 다시 갑니다. 그렇지! 오른쪽! 이게 안 치네. 아씨. 딱, 이거 나왔어! 하나 안 쳐. 하나가 나올 건데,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은요, 확정보상에서 나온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를 가져가요. 공짜로. 무료로 하나, 예, 가져가고, 그런 다음에 이제 마저 가면 나와요. 오른쪽이네요, 오른쪽. 오. 자, 6번 조졌죠? 아까도 뭐라 그랬죠, 형들? 6번을 조지면 그 다음은 치는데, 아, 2번밖에 안 되는데? 조금 불안하네요. 하지만 나올 수 있다는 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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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예, 아니에요. 자, 봐봐요. 자, 2번 했죠? 남아있다고. 이게 친다는 거잖아, 이게. 9번째니까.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타이밍. 무조건! 개새끼들아, 진짜. 아, 적당히 해라. 어? 어? 여기서 컬렉이다. <laughs> 오히려 좋은데? <laughs> 이야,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컬렉션. 자, 좋습니다. 일단 본주 형님 오늘 요렇게 일단 가져가셨는데요. 여기 있는 카드 전부 다 확정하시는 건가요? 자, 갑니다. 영웅 전부 다 확정할게요. 어? 어?
나발이 없었어요? 개꿀 미쳤네. 야, 경험치 3% 개꿀 아닙니까 형님들? 야, 근데 본주님은 원거리라는 거. 경험치 2%. 자, 뱀파 중복, 머미로드 중복, 발로 컬렉션, 아, 중복, 뱀파 확정, 전인도전을 안 하신다 그랬고요. 자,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캐플리샤 컬렉션, 몸리덕 단단해졌어. 창레드 힘 필요 없고 안 올라가고, 데미지 쩔었고, 그렇고, 명중 좋아요. 어우, 리덕 무시는 뭐죠? 자, 아이비 컬렉션. 이상한데? 자, 질리언 중복 시작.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근데 전설 좀 되는 건가요? 정확히 딱 됩니다. 이제 우리 본주 형님의 전설 도전입니다, 형님들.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본주 형님 이제 전설 인형에 이어서 전설 변신까지 가져가실 수 있을지, 자, 바로 가봅니다. 11% 나올 수 있을지 눌러보겠습니다. 번개가 치면 됩니다. 갈게요. 3, 2, 1 갑니다! 과연? 으유, 썩을 새끼 진짜. 어휴. 네, 본주 형님 오늘 너무나 또 이렇게 좋은 컨텐츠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했고요. 네, 진데레가 또 이게 없으면 진짜 개이득이거든요. 진데레 없음, 없는 거네요, 형님. 네, 확정하시나요, 본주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본주형 확정하신다고 하고요. 다크하딘까지 확정하겠습니다. 고고하겠습니다. 이거 INT 올라가요. 어? 치명타? 어? 본주 이게 좀 컬렉 이상한데 다크하딘도 확정한다고 하시거든요. 오케이. 네, 깔끔하게 리셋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